네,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오늘은 LG유플러스 B2C 영업 방송하려고 켰고요. 일단 이제 B2C 영업, LG 문항을 보니까 문항 자체는 좀 그렇게 어렵다거나 그런 느낌을 받지는 사실 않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무에 대한 공부와 직무에 세세하게 맞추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B2C 영업이라고 해서 아씨, 내가 아는 그 B2C 영업 맞겠지. 아, 맞긴 해요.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 B2C 영업 그 본사 홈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잠깐 읽어볼게요. 대리점 성장 지원, 매출 관리, 파트너 지원, 성장, 상권 전략 수립 이렇게 나오고, 이 뒤가 맨 위에 한 줄은 공고에 나와 있는 직무 내용이고요. 그 다음 제가 줄인 거는 이제 요약한 거는 어플라이 LG에 나온 B2C 영업의 현직자 인터뷰입니다. 신규 대리점 구축, 대리점 육성, 기업형 대리점으로 성장하도록 관리하고 지원하는 걸 총괄한다. 시장 동향 파악과 영업 활성화 방안 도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주의할 사항 등이 나와요. 전 주의할 사항에서 정말 와닿았던 게 이거예요. 임의적인 판단을 배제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오픈 카톡방이나 다른 이제 분들에게도 너무 인상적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많이들 간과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오케이? 자, 이걸 기반으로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은 거는 미리네 운동이에요. 2011년 12월부터 이렇게 진짜 엄청 늙어 보인다. 2014년 12월까지 미리네 가게 신규 미리네 가게 미리네 운동을 기획하고 미리네 운동을 이끌었던 것이 B2C 영업과 가장 연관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히는 신규 섭외와 신규 가게 섭외와 관리 등을 맡았습니다. 처음에는 기부의 생활화라는 선한 의도를 기치로 내건 캠페인이라 모두가 흔쾌히 해줄 거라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략을 바꿔 미리네 운동이 마케팅 컨텐츠가 되고 이것이 매출 향상의 보조적 수단이 된다는 사실을 어필했습니다. 마케팅에 갈증을 느끼는 사장님, 그러면서도 기부의 의지가 강한 사장님들에게 제안을 집중시켰습니다. 사장님의 정보 파악을 위한 노력도 병행했습니다. 학교 근처 매장별로 단골 손님들을 섭외해 인터뷰를 하면서 사전 정보 파악에 주력했습니다. 그 결과 제안한 8개 매장 중 6개 매장이 미리네 운동에 가입했습니다.
좋아, 좋아. 여러분들은 이게 좋아, 좋아라고 하는 게 왜 좋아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매우 좋습니다, 지금. 자, 이후 가입한 가게들의 매출 향상에 힘을 보탰습니다. 전국 300개 가게가 함께 하던 캠페인이라 동종 매장 중 타 지역에서 매출이 높은 곳의 노하우를 공유해 오는 게 가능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6개 매장의 평균 매출을 30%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약간 이건 개소리죠, 사실. 또한 각 매장에서 1, 2개월에 한 번씩 학교 근처 보육원인 승가원 아이들을 초청해 음식을 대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SNS에 공유해 사람들이 돈줄을 내주게 만들자는 착한 가게로 포지셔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좋아, 좋아. 추가적으로 사장님들과의 커뮤니케이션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프랜차이즈 매장이 아닌 곳들이다 보니 사장님들이 어떤 결정을 하든지 불안해하고 비즈니스 과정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셨습니다. 이를 들어드리는 역할을 하면서 경영학 지식을 활용한 실질적 조언도 해드렸습니다. 마침 좌우명이 불치하문이고 사수생 출신으로 학교에 들어와 나이 어린 선후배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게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 노력을 기반으로 노력을 발판 삼아 현재까지 미리네 가게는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LG U+에서도 대리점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영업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좋았어.
미리내 운동의 질적 성장, B2C 영업의 기반이 되다. 전자. 끝났습니다. 방송 여기까지고요. 일단 저는 미리내 운동이라는 걸 가지고 오늘은 철저하게 이번엔 B2C 영업에 맞춰서 B2C 영업의 직무 내용을 철저히 준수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방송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저의 이 My Experience 경험을 활용해서 좋은 자소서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